We made the rules. 세상에 하나뿐인 규칙 바꿀 수 없어. 나 anyone, anyone. 나의 모든 이유를 네가 가르쳐줘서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난 너라고 말해. 바꿀 수 없어. 나 anyone, anyone. 여행 시작은 나야. 저 태양 위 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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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y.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내가 바라던 곳이야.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에게로 가까이 내 삶은 여행.
알겠다. 아, 나 복제인간이구나. 나네. 내가 복제인간이야. 박사님의 집착이 탈출로 일으켜줘. 내가 복제인간이라고? 내가 복제인간이야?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기억되기 번호 인택 까만 빈손 인택을 주름이 구겨입고 바꿨어. 우선 너 있는 곳까지 마우스 클릭 한두 번 마지막 스케줄까지 뛰어 옆에 딱 붙어 잡아주고 키워주고 버스를 태워주고 나는 역시 못
그만 마실까? 더 마실까?
To your eyes 모든 순간들이 오로지 널 향해 있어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입술이 빨개. 민구.
시작보다 조금 지치고 가끔씩은 돌아지더라도 서로가 서로에게 더 소중했던 우리의 시작처럼 이대로.
여기 약을 왜 들고 다닐까요?
잠을 잘 못 잡니다.
불행 속에 잠들길 기원합니다. 자기는 잠을 못 자는 거지. 근데 제가 수면제를 먹고 자잖아.
박민규의 소견서. 민규는 정신 이상이 있잖아. 박준기의 복수를.
나야?
twenty-four hour 눈 감아도 널 생각해 생각해 twenty-four hour 우린 언제나 함께해 함께해.
자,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. 우선 저는 아이 리무버를 화장이 거의 없어 지금.